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어드립니다. 아람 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천, 저는 큰 용사니 문둥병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작은 계집아이 하나를 사로잡음에 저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숭들더니 그 주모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저가 그 문둥병을 고치리이다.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 주인에게 고하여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계집아이의 말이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아람 왕이 가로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을 때 내가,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기도 이르거든 당신은 그 문둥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인생은 만남입니다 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만남입니다. 독일 문학자 한스 카로사는 인생은 너와 나의 만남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만남의 존재입니다. 우리가 산다는 것은 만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수많은 사람들과의 만남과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버스에서, 지하철에서, 사무실에서, 또 식당에 가서, 또 길거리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조우하며 부딪히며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만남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모와의 만남, 두 번째는 스승과의 만남, 그리고 세 번째는 친구와의 만남, 네 번째는 배우자와의 만남입니다.
우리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만남을 통해서 결정이 되어집니다. 우리 사회에도 지금 서로 만나서 안 될 사람 만나가지고 온갖 범죄를 저지르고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고 거짓말을 하고 묵비권 행사하는 자 얼마나 많습니까? 만나서 안 될 사람들이에요. 만나서 나쁜 일 하고 그런 일을 많이 당합니다. 여자는 좋은 남편을 만나야 하고 남자는 좋은 아내를 만나야 됩니다. 학생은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스승은 뛰어난 제자를 만나야 됩니다. 또 자식은 부모를 잘 만나야 하고 부모는 자식을 잘 만나야 됩니다. 씨앗은 좋은 토질의 땅을 만나야, 비옥한 땅을 만나야 되고 땅은 좋은 씨앗을 잘 만나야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우리 삶에서 모든 만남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우연한 만남이든 아니 섭리적인 만남이든 만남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나아만의 구원입니다. 구원은 죽어가는 사람을 도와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것이 구원입니다. 세상에서 구원의 일반적인 구원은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내어 주는 것, 이런 것을 구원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의 구원은 전인적인 구원입니다. 하나님 구원의 궁극적인 목적은 죄로부터의 영혼 구원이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늘 병자를 고쳐주시고 안전을 일으켜주시고 속에 눈을 뜨게 하시고 모든 일을 행하실 때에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평안히 가라. 목적이 구원에 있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이 모든 질병이나 장애나 아니면 고민에 빠진 자, 우울증에 빠진 자들 모든 분을 다 포함한 구원이기에 전인적인 구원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람 나라의 막강한 군사 권력의 최고 사령관인 나아만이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문둥병에 걸리면 살이 문드러져요. 썩어서 떨어져 나갑니다. 코가 안 보여요. 제가 저 소록도에 가서 저 어디 예, 여수 애양원에 가서 이제 봉사 그때 갔을 때 보니까 그분 나은 분들이에요. 나은 분이 눈도 안 보여 없고 멀고요. 코도 붙어서 구렁만 있어 코도 없어요. 흔적이 다 떨어져 나갔어요. 팔꿈치 썩어서 다 떨어져. 예, 팔꿈치에다가 고무줄로 그 플라스틱 수저를 묶어가지고 밥을 먹고 말입니다. 손, 손가락도 없어요. 그 뭉툭한 두 손으로 말입니다. 거기 피, 하모니카를 연주하고 또 눈도 안 보이는데 성경 말씀을 달달로 외워요. 그분은 참 많이 은혜 받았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눈물 나고 말입니다.
이 문둥병이 무서운 병입니다. 지금 나아만이 그런 병에 걸려가지고 지금 살점이 움푹 패이고 떨어져 나가고 고통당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북이스라엘 선지자를 찾아가서 엘리사를 찾아가서 치유받은 사건입니다. 나아만은 북이스라엘의 적국인 아람 나라의 최고 사령관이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북한의 김정은이는 죽여야 할 대상이지 구원해야 할 대상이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나아만도 이스라엘 입장에서 본다면 죽여야 할 대상이지 구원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치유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는 누구든지 믿고 회개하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다는 그 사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총은 아무렇게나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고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류 구원개혁도 그냥 주어진 게 아니라 예수가 이 계절에 오시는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들과 수많은 복음전도자를 통해서 지금 이 시간에도 그 구원의 계획을 펼쳐가시고 이루어가시고 완성해 가십니다. 오늘 나아만의 병고침과 구원받음도 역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만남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나아만은 첫 번째 붙잡혀온 계집종을 잘 만났습니다. 나아만은 전쟁에 나가면 용맹스러운 장수였습니다. 뛰어난 장수예요. 용병술이 뛰어나고. 근데 그에게는 치명적인 그러한 질병에 걸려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좋은 병원, 종합병원, 대학병원, 한의원 다 다녀봐도 차도가 없어요. 그때 나아만의 집에 북이스라엘에서 전쟁에서 포로로 붙잡혀온 히브리 여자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여자아이가 나아만의 집에서 종으로 여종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아이가 말하기를 자신의 주모에게, 주인 여자에게, 나아만의 부인이죠, 말하기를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은 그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 고치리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붙잡혀난 어린 여자아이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나아만의 문둥병을 고칠 수 있음을 알려주는 겁니다.
아이는, 이 여자아이는 엘리사를 만난 적 없을 거예요. 그런데 고국에 있을 때에 엘리사에 대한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어린 여종의 처방전은 주모를 통해서 나아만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아만의 그 입을 통해서 아람 왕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엘리사의 존재와 그를 통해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대한 소식이 보잘것없는 포로로 붙잡혀온 한 작은 소녀의 입을 통해서 주모에게, 주모의 입을 통해 나아만에게, 나아만의 입을 통해서 아람 왕에게까지 전달되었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한 보잘것없는 그러한 여자 어린아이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이스라엘의 종 선지자 엘리사의 이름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소녀의 말을 들은 나아만은, 나아만의 마음에는 내가 이스라엘에 가면은 내 병이 나음을 입을지도 모른다는 일말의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천하고 무능한 자들을 택하셔서 복음의 존귀한 일꾼으로 삼으십니다. 사도 바울도 말하기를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칠 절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않고 능한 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또 나는 부족해서, 나는 가진 것이 없어서, 나는 배움이 적어서, 나는 환경이 어려워서 라고 말하지 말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일에 항상 힘쓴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많아야 응답이 많고, 감사가 많아야 복주심이 많고, 전도가 많아야 구원이 많습니다. 한 히브리 소녀가 포로로 끌려와서 나아만 집에 종이 되었습니다. 나아만은 자기 나라를 괴롭히고 침략하는 원수 나라의 적군의 적장이었습니다. 그러나 복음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군사분계선, 삼팔선 없습니다. 이 어린 소녀는 나아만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에는 죄의 병을 고치고 육신의 모든 질병을 치유하는 능력이 복음 안에 있습니다. 생명의 구원이 있습니다. 영생의 복이 들어있습니다. 가장 귀한 이소티온 보배가 바로 복음.
복음의 엑기스가 예수님의 생명입니다. 그렇습니다. 나아만은 사람을 잘 만났습니다. 자기 집에서 부리는 작은 여자아이를 잘 만났습니다. 결과는 육신의 질병을 고침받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구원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두 번째 나아만은 하나님의 종을 잘 만났습니다. 만남에는 우연한 만남 같은 필연적인 만남이 있고 또 필연적인 만남 같은 우연한 만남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만남 없는 인생 없고 인생 없는 만남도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만남이라 말합니다. 아람왕은 먼저 이스라엘 여호람, 여호람 왕에게 편지를 씁니다. 은 십 달란트, 삼백사십 킬로그램이에요. 십 달란트가. 한 달란트가 삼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예. 지금 금이요, 백, 백 그램에 구백팔십만 원이에요. 백 그램. 아주 가벼워요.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백 그램이에요. 은이 지금 이게 삼십, 십 달란트면 삼백사십 킬로그램이에요. 우리 주워도 못 가, 무거워서 못 가져갑니다. 또 금 육천 개, 약 육십팔 점 사 킬로그램이에요. 어마어마하죠? 또 의복 열 벌, 열 벌을 예물로 보내면서 나아만을 치유해 주기를 부탁을 했습니다. 부탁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왕이 그 편지를 받아보고 말입니다. 자기 옷을 찢는 겁니다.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어찌 하나님이기에 능히 사람을 죽이며 살릴 수 있으랴? 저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 보내어 그 문둥병을 고치려 하느냐 하면서 여호람 왕이 이 일로 이 말, 여호람 왕의 이 말은 이 문제 해결자는 하나님 외에 없음을 그러한 암시해 주는 겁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이기에 능히 사람을 죽이고 살 수 있겠느냐. 그때 여호람 왕이 자신의 옷을 찢었다는 소식이 엘리사의 귀에 들렸습니다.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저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 나아만을 내한테 보내, 보내달라는 겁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중에 참 하나님이 계시다는 말과 같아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구백삼십 년이죠. 솔로몬이 죽고 이런 <clears throat> 르호보암이 남유다, 유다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데리고 남유다를 이제 <clears throat> 이어가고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데리고 북이스라엘 떨어져 나갑니다. 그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바알신을 섬기고 말입니다. 이러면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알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이방인인 나아만을 통하여 알게 할 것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근심은 불신앙입니다. 염려도 불신앙. 네폰테스 근심, 디아크리노 염려 다 불신앙이에요. 네. 왜 우리 생활 속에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합니까? 밤을 잠, 밤에 잠을 자지 못합니까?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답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보다 내 자신을 더 의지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모든 문제를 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확고하게 가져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말씀 보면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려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막 말씀하신 너희 염려를 내게 맡기란 겁니다. 맡긴다, 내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아만은 하나님의 종 엘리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열왕기 오 장 구 절의 말씀 보면은 나아만이 이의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엘리사의 집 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때 엘리사는요, 문 밖을 내다보도 안 해요. 문도 안 열어봅니다. 나아만 생각에는 내가 큰 나라의 국방장관, 큰 총사령관 위치에 있으니까 아마도 엘리사가 버선발로, 버선발로 뛰어나오겠지. 그 대문 열어주고 막 이제 반갑게 맞아들이겠지. 그리고 내 환부에 손을 얹고 안수기도 해주겠지 라고 큰 기대를 하고 찾아갔는데 엘리사는 냉랭합니다. 쳐다 밖을 내다보지 않아요. 십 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그 사자를 저에게 보내어 가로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하리라. 쳐다도 안 봐요. 말도 안 섞습니다. 영접하지도 않고 내다보지도 않고 쳐다보지도 않고 냉랭하게 아주 싸늘하게 퉁스럽게 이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는 거예요.
나아만을 대하는 엘리사의 태도는 무뚝뚝하고 냉정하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clears throat> 엘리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권위를 갖고 나아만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엘리사가 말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엘리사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권세로 나아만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너는 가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으라. 그러면 그 지긋지긋한 내 문둥병이 내 몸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다. 병고침 선포의 명령입니다. 이때 나아만은 아멘하고 순종했는데 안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권위를 갖고 명령을 갖고 선포를 합니다. 귀에 듣기 좋은 말 맨날 복받으라고 말만 해주는 사람은 진정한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닙니다. 선지자는 거의 책망을 많이 해요. 돌에 맞기도 하고 쫓김당하기도 하고 미움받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이 진정한 선지자잖아요. 육적인 얘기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선지자로 말하는 자들, 자칭 선지자들이죠. 육적인 얘기 얼마나 많이 해요. 세상적인 얘기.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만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생명을 얻게 해주는 말씀 선포돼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주신 목적은 예수님의 생명을 얻게 하는 데 목적이, 최종 목적은 그겁니다. 예레미야도 이사야도 자기 종족, 동족에게 나쁜 예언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돌에 맞고, 전설의 예레미야는 므낫세가 통, 통, 나무 통나무 집으로 톱으로 켜 죽였다잖아요. 순교를. 그러나 그 순교하면서까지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권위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던 참 선지자들입니다. 엘리사도 똑같습니다. 이런 면에서 나아만은 하나님의 종 선지자를 아주 잘 만났습니다. 세 번째는 나아만이 잘 만난 사람은 누굽니까? 자기 집 종들 잘 만났어요. 자기 집 종들. 나아만은 지금 북이스라엘까지 히브리 여종의 말을 듣고 찾아왔는데 하나님 이름 없는 시골에 있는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한테 무시당했습니다. 모욕을 당한 것 같이 생각이 됩니다. 내다보도 않죠, 쳐다보지도 않아요. 대면하지도 않습니다. 문도 열어보지 않고 명령합니다. 그건 자신의 지위와 위치와 신분만 생각하고 선지자의 말에 불순종하고 그냥 돌아가려고 화가 났습니다. 지금 무엇입니까? 교만입니다. 교만.
엘리야를 찾아올 때부터 혼자 온 게 아니에요. 많은 군마, 병거를 데리고 찾아왔어요. 예, 권위를 가지고 나는 이만한 권세가 있고 권력이 있고 예, 병든 몸이지만은 <clears throat> 교만한 마음이 나아만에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엘리사는 나아만의 교만을 꺾어버리려고 만나주지도 않아요. 그냥 돌려보내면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만한 마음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교만한 마음은 죄 용서받지 못합니다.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죄인으로소이다 고백하는 겸손한 사람만이 구원함에 이릅니다. 나아만에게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명령한 것은 나아만의 순종을 시험한 것입니다. 순종. 이러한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한 나아만은 화를 내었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때 나아만이 만난 사람들이 있어요. 누굽니까? 바로 나아만이 데리고 온 집의 종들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 말씀 보면은 그 종들이 나와 말하되 아버지 내 아버지요, 선지자가 당신에게 더 큰 일을 행하라 했으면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리이까 하라. 아주 간단하잖아요. <coughs> 종들의 말인즉 이보다 더 큰 일을 하라고 해도 했을 텐데 하물며 이 일처럼 하기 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물속에 일곱 번 들었다 나오면 되는데 이거예요. 그러니 엘리사의 말대로 순종하십시오 라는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나아만은 처음에는 자기의 자존심, 명예, 권세 때문에 선뜻 순종하지 못하다가 자신의 종들이 강권하자 순종을 하게 됩니다. 이때 나아만의 영적 상태를 진단하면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의 단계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의 것이요. 심령이 가난해져 있어요, 지금요. 뭐 장구이든 장구아이든 뭐 명예든 다 지금 따라가지 아주 몸에 질 문둥병 들어서 아주 심령이 가난해졌습니다. 지긋지긋한 그 문둥병 때문에 몸과 마음과 영혼까지 지칠 대로 지쳐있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물속에 빠진 사람이 마치 지푸라기 있으면 잡고 싶은 그러한 영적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종들이 간청하는 말을 받아들인 겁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나아만은 요단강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 물속에 일곱 번 몸을 씻었습니다. 그 순간 온몸의 부스럼과 진물과 피부스럼이 흐르고 진물이 흐르고 살점이 떨어져가서 움푹패인 문둥병이 온데간데 없이 싹 사라졌습니다. 울퉁불퉁하던 피부가 어린아이 피부처럼 매끈하게 아주 연하고 빛나는 피부로 바꿨습니다. 나아만의 문둥병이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 영혼도 구원받았습니다. 나아만의 병고침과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믿음 플러스 순종입니다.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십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오직 믿음과 순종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만남 중에 최고의 만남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이 최고의 만남이 이기 전에 이 땅에 오시는 성자 하나님 예수가 우리와의 만남인 것입니다. 이 최고의 만남이 오늘 아침 하나님과 우리의 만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일들이 모두가 다 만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나아만이 그 지긋지긋한 문둥병을 치료받은 것은 전적으로 만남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첫째는 붙잡혀온 계집종을 잘 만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종 선지자를 잘 만났고, 세 번째는 곧 강권하는 자기의 하인 종들을 잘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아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오늘 예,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원받았습니다. 이런 놀라운 만남이 우리와의 이 계절에 오신 예수님과의 만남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아만이 아버지여 여종을 잘 만나고 하나님의 종 선지자를 잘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 자기 직종 종을 잘 만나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그가 구원받고 몸의 질병을 치료받았듯이 우리의 만남도 하나님 우리 예수님을 잘 만나서 구원받았고 오늘 여기까지 인도받았고 이 계절에 오신 예수님과의 만남과 아버지 영적인 그 아버지 만남이 가장 귀한 우리 만남이 되어져 이 만남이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복과 은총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